4월 7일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각종 여론조사에서 유권자들은 서울시장 선거에서 가장 관심 있는 이슈로 부동산 정책을 뽑고 있죠. 이에 발맞춰 시장 후보들은 다양한 부동산 공약을 내걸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실현 가능한 공약들일까요? 부랜드에서 차례대로 짚어드립니다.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후보의 부동산 정책을 다룹니다. 박 후보의 첫 번째 부동산 핵심 공약은 평당 1,000만 원 반값 아파트 토지 임대부 방식 공공분양입니다. 5년 안에 총 30만 호를 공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토지 임대부 분양은 토지는 공공이 소유하고 건물만 입주자에게 분양하는 방식입니다. 분양 가격에 토지 가격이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일반 아파트와 비교해 분양 가격이 저렴합니다. 따라서 반값 아파트 혹은 반의 반값 아파트라고 불리기도 하죠. 우리나라에선 2006년 홍준표 의원이 서울시장 후보 경선에 출마하며 처음 주도한 개념입니다.
서울의 땅이 어디 있느냐? 서울에는 아직도 눈에 띄지 않는 숨겨진 땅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박 후보는 이 토지임대부 분양을 시행할 수 있는 국공유지와 시유지가 서울엔 아직 많다고 주장했습니다. 30년 이상 된 공공임대주택 단지와 물재생센터, 용산 정비창들을 예시로 들었죠. 특히 가장 먼저 개발하고 싶은 곳은 강북 지역의 30년 이상 된 공공임대주택이라고 밝혔습니다. 더불어 1, 2인 가구를 위한 20에서 25평 주택을 대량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사 부동산 대책에서 빠진 부분이 신혼부부와 청년을 위한 맞춤형 정책의 구체화라고 언급하면서 말이죠. 박 후보는 여러 매체에서 서울시의 가장 큰 문제가 주택 보급수보다 빠른 1인 가구수 증가라고 말했습니다. 부동산 수요와 공급이 맞지 않아 생기는 불균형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같은 공공분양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공약을 통해서 50%가 넘는 무주택자들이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과연 실현 가능한가 하는 그런 점들을 한 번 더 지적하고 싶습니다.
이 공약은 실현 가능성을 두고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첫째론 5년 안에 30만 호 공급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지적입니다. 숫자상으로는 가능할 수 있더라도 중앙정부의 정책 일관성, 주민 반발, 민간 건설사와의 협조 등 진행 과정에서 여러 과제가 존재할 것이기 때문에 실제 공급량으로 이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교수님께도 여쭤봤습니다.
5년 내에 30만 호를 공급하겠다라는 것은 현실성이 많이 떨어지는 정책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5년 내에 착공만 해도 성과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볼 수는 있겠지만은 그거를 강력하게 수용을 해야 되는데 자칫하면은 정부에 대한 저항으로 드러날 수가 있다. 역풍만 맞을 수 있다라는 것이 이제 우려가 된다는 거죠.
덧붙여 서울 시내에 30만 호를 공급할 만한 시유지나 국공유지가 충분하지 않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서울시에서 이제 30만 호 정도를 짓겠다고 하는 것은 유휴토지나 철도부지나 공공용지에다만 짓는 것이 아니고 역세권이나 준공업지역이나 저층 주거지 이런 거를 다 포함을 한 도시 복합 용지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짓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라는 것이 이제 가장 큰 문제 같습니다.
현재 서울 시내에 30만 호를 공급할 만한 부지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역세권이나 준공업지역, 저층 주거지의 토지를 확보해야 하는데요. 이 과정이 여의치 않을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5년 내에 토지만 확보하는 정책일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둘째론 토지 임대부 방식 공공분양에 대한 시민들의 수요가 크지 않다는 지적입니다. 시장에서의 반응도 좋지 않을 것이고 입지 확보 및 재원 조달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비판이 제기됩니다.
토지 임대부 주택은 시장에서 별로 좋은 반응은 보이지 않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일반 분양주택과 점점점 가격 차이가 벌어지지 않겠는가. 이것은 예상이 아니고 현재 그렇거든요.
주택을 구입하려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미래 가치 상승을 기대하고 주택을 구입합니다. 하지만 토지임대부 주택은 가치가 상승하는 토지가 주택 가격에서 제외됩니다. 미래 가치가 적은 토지임대부 주택의 수요가 적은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수요가 적은데 30만 호 공급이 가능하겠냐는 지적이 따릅니다. 특히 토지임대부 주택은 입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내 집이지만 매달 토지 사용료를 내야 하고 일반 분양 아파트와 비교해 집값 상승이 작기 때문에 서울 도심이나 인프라가 갖춰진 곳이어야 수요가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2007년 군포 부곡지구에선 10%의 청약률을 기록하며 실패했지만 2011년 서울 강남 세곡, 서초 우면지구에서는 각각 청약 경쟁률 4.2대 1, 6.89대 1을 기록하며 청약 흥행을 거뒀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서울 시내에 수요자들을 만족시킬 만한 입지를 확보하는 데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토지도 부족하고 도심지 내 입지 확보 과정에서 인근 주민들의 반발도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또 토지임대부 주택 공급을 위해선 일반 분양주택보다 훨씬 많은 자금이 필요한데 재원 조달이 가능한지도 의문입니다. 특히 평당 1,000만 원의 공급이 가능하려면 사업에 드는 재원은 더욱 커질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21분 도시 서울을 만들어야.
이 21분 컴팩트 도시는
21분에 있는.